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에 배울 내용은 지수 부등식에서 중학교 과정과 연계된 문제에 관한 심화 기출 유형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심화 기출 유형이고요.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배웠던 부등식과 관련한 중학교 2학년 때 배우는 부등식과 관련된 문제에서 좀 자주 보이는 형태긴 해요. 그런데 과연 이 자주 보이는 형태가 지수 부등식으로 나왔을 때는 어떻게 이렇게 우리가 진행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이러한 유형의 문제는 크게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 그 두 가지 형태 중에서 좀 더 어려운 문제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그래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에 대한 부등식 2011에 2x제곱 더하기 a 곱하기 2011 x제곱 더하기 b가 0보다 작다 해가 알파부터 베타일 때 저러한 해를 값을 구하시오라고 나와 있어요. 자, 우리 일단 이 문제가 지금 2011이라고 하는 숫자를 쓰고 있죠. 그래서 학생들을 당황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2011에 우리가 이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2011의 x제곱을 일단 t로 치환을 해야 되는 게 첫 번째 해야 되는 일이겠죠. 그래서 내가 이걸 t로 치환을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그 지수 방정식과 부등식 단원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t가 0보다 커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항상 이거 잊지 말아주시고, 그럼 t가 0보다 크다라는 거 이렇게 범위 깔아주는 거요. 기본적인 습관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잡혀져 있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일단 주어진 게 t제곱 더하기 at 더하기 b가 0보다 작다, 이게 이 부분이요. 이렇게 나오겠죠. 이거의 해가 x가 알파부터 베타래. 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t제곱 더하기 at 더하기 b가 0보다 작다 해가 x가 알파부터 베타라고 나온 게 아주 아주 중요한 사실이에요. 네, 그쵸? 왜냐하면 t의 범위가 아니라 x의 범위로 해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 x가 알파부터 베타니까 이게 우리가 알파랑 베타 사이니까 여기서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건 바로 x의 근이, x에 대한 방정식의 근이 바로 알파랑 베타다. 예, x의 방정식, t에 대한 방정식이 아니라 x의 방정식입니다. X의 방정식의 근이 알파랑 베타다. 부등식의 경계값이 근이 된다 라는 사실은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1학년 때 이제 한번 또 배우시게 되죠. 예, 이게 근이 된다라는 사실. 예, 그것 때문에 x의 값이 근이 바로 알파랑 베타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x가 알파랑 베타가 근이니까, 알파랑 베타가 근이니까 이 알파랑 베타가 근 하면 여러분들 대입입니다. 그쵸? 예, 근하면 대입이야. 잊지 말아주시고. 근하면 대입이니까 내가 저기다가 대입을 할게. 그럼 2011에 알파 제곱이 t 하나 나오고요. 2011에 베타 제곱이 또 t 하나 나옵니다. 즉 t에 관한 식은 이 여기 x에 관한 지수 방정식의 두 근은 여기 위에서 두 근이 알파랑 베타라면 내가 t로 치환한 여기에 두 근은 2011의 알파 제곱과 2011의 베타 제곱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알파랑 베타가 t에 대한 2차 방정식 t제곱 더하기 at 더하기 b는 0의 두 근이 아니란 얘기야. 2011의 알파 제곱이랑 2011의 베타 제곱이 t에 대한 2차 방정식의 두 근이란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아, 그러면 다시 정리. T제곱 더하기 at 더하기 b는 0의 두 근이 2011의 알파 제곱과 2011의 베타 제곱이다라는 거야. 그럼 우리 두 근 하니까 일단 이용할 수 있는 게 근과 계수의 관계. 그거를 좀 적용을 해볼게요. 2011의 알파 제곱과 2011의 베타 제곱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a. 2011의 알파 제곱과 2011의 베타 제곱이 두 근의 곱이 b다. 예, 이해되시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1분의 b. 네, 이렇게 적용이 된 겁니다. 이걸 가지고 우리가 얻어낸 건 현재 이걸 가지고 다시 문제 보면 이거의 해를 구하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들 2011에 x제곱을 내가 t로 했으니까 2011에 x제곱이 t니까 2011분의 1의 x제곱은 t의 역수겠죠. T분의 1이 되겠죠. 이해되시죠? 그러면 저 해가 t분의 1의 제곱 더하기 t분의 a, t분의 1 곱하기 a 플러스 b, 이거의 해를 구하라 라는 얘기가 될 건데, 여러분들 저거의 해를 구하려고 하면은 이 문제가 어려워집니다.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 문제가 오답을 할 가능성이 여러분들이 굉장히 높은 이유가 역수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헤매 버리신다면 네, 이 문제가 굉장히 어려워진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렇게 접근하시면 안 돼요. 역수꼴로 되어 있으면 여러분들 지우겠습니다. 역수꼴로 되어 있으면 역수로 진행을 해서 나오면 어려운 문제가 어려워져요. 다른 문자로 들어가야 됩니다. 즉 2011분의 1의 x제곱을 s라고 하는 다른 문자로 해볼래, 여러분들? 그러면 이거 지금 내가 별표 치는 이쪽 얘 식이 s의 제곱 더하기 as 더하기 b가 0보다 크다, 이거 해를 구하라는 거라고 바뀌게 되고, 그리고 s는요, 아 당연히 s도 여러분들 양수니까 2011분의 1도 어쨌든 작은 숫자지만 양수니까 s도 양수야 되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적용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A가 여기, B가 요거를 자, A가 여러분들 마이너스 2011의 알파 제곱 더하기 2011의 베타 제곱 S 더하기 B가 2011의 알파 제곱 곱하기 2011의 베타 제곱 이 0보다 크다. 네, 0보다 크다. 예, 이거의 해를 여러분들이 이제 찾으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당연히 S 이게 여기서 두 근의 합 나오고요. 두 근의 곱이니까 결국에 S의 두 근은 2011의 알파 제곱과 2011의 베타 제곱이 된다. 이렇게 바뀌게 되는 겁니다. 네. 되셨죠? 근데 알파부터 베타 사이니까 당연히 2011의 알파 제곱보다 2011의 베타 제곱이 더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가 이거를 해결하려면 S가 2011의 알파 제곱보다 작고 S가 2011의 베타 제곱보다 크다라는 걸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여기서 2011의 알파 제곱이 S가 2011분의 1의 S제곱이니까 다시 바꿔볼게요. 예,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가 있겠죠. 다시 제가 이제 S를 바꾼 겁니다. 예, 그러면 얘는 또 우리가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또 바꿀 수가 있겠죠. 예, 그리고 이제 밑을 제가 통일시켜줬기 때문에 마이너스 X가, 아이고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마이너스 X가 알파보다 작고요. 마이너스 X가 베타보다 크고, 마지막 그래서 결론은 X가 마이너스 알파보다 크고요. 예, X가 마이너스 알파보다 크고요. X가 마이너스 베타보다 작다라고 우리가 최종적인 답을 내릴 수 있었던 문제였습니다. 예, 그래서 정답은 여러분들 4번 이렇게 checking할 수 있고요. 다시 한번 이 문제에 대해서 이제 좀 여러분들 정리를 해드리면 이 문제는 제일 가장 키포인트 초록색으로 표시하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제일 키포인트는 바로 여기입니다.
이걸 하지 않으면 이 문제가 굉장히 어려워졌어요. 이 여기가 뭐였죠, 여러분들? 2011의 x제곱을 내가 t로 치환한 순간 2011분의 1의 x제곱을 자연스럽게 t분의 1로 들어갈 텐데 부등식에서 t분의 1로 들어가 버리면 문제 해결이 어렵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t가 아닌 다른 문자를 썼다라면 여러분들이 t분의 1로 다른 걸로 t분의 1이 아닌 s라고 썼다면 아마 여러분들께서 이 문제를 해결하시는데 조금 더 아마 용이했을 거다라는 게 이 문제의 초등학생에서 가장 키포인트였고요. 근과 계수의 관계와 근에서 가장 제일 중요한 근과 계수의 관계, 그리고 두 근의 근의 대입. 근하면 두 가지 기억하셔야 됩니다. 대입과 근과 계수의 관계. 예, 여러분들 그것까지 확인을 해주셨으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